히트를 치겠다. 꼬리에 꼬리에 또 꼬리를 물고 흥하겠다. 올해는 참 재밌겠다. 내년도 재밌겠다. 그래서 올과 내년 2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궁의 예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을까요?
네네.
많이 지쳐 보이십니다.
그러네요.
<laughs> 오늘 조금만 더 힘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위해서 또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그러면요.
네, 좋습니다.
얼마든지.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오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6년생 60세 말띠분들 운세입니다.
네.
이제 뭐 선생님께서는 워낙 또 신점으로서 굉장히 또 유명하시니까 우리 말띠분들 딱 떠올리셨을 때 이 60년 동안 좀 어떤 삶들을 많이 살아오셨을까요?
이 말띠분들은요, 앞만 보고 가요. 경주마처럼. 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포부도 야망도 크다 보니까 주위를 잃어버리고 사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연세가 되시다 보니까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어,
나 원위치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와요. 상담 문의가. 그런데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이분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그 주위에서는 그거를 받쳐주지를 않고 또 주위에서는 그거를 고운 시선으로는 못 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론은 야망을 찾아만 갔다.
음, 음,
그런 인생들을 참 살아오셨다.
아,
그래서 지금은 자기 자리를 좀 찾고 싶고 자기 주위도 좀 보고 싶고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한편으로는 기쁜 면도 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진짜 정말 열심히 이렇게 목표를 향해서 달려오신 건데 이제 선생님께서 워낙 28년 넘게 이렇게 많은 분들을 보셨잖아요.
네.
정답이 뭘까요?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인간이.
음,
예, 그런데 내가 이분들한테 항시 하는 말이 있어요. 야망도 좋고 욕망도 좋고 출세도 좋지만 그거 하나만 보고 가는 것도 정말 좋지만 인간적인 인간의 도리도 좀 같이 겸하면 어떻겠습니까?
음, 음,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런데 이분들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음,
바쁘니까, 내 걸 지켜야 되니까 그 뒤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은 그래서 돌아보고 싶어요.
음.
그런데 돌아봤는데 아무도 봐주질 않는 거죠.
너무 이미 멀리 와버린.
네, 그래서 그것 또한 또 마음이 아픈 부분이기도 한데 그럴 망정 지금이라도 그걸 아셨으면은 계속 노크해 보시라는 거.
음, 음, 아,
그러면 인간 대 인간의 세상이기 때문에 다시 다 돌아볼 수 있다는 거.
음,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뭐 운세 이런 올 한 해 어떤 운기도 좋지만 또 우리 60세 말띠분들이 올 한 해를 좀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도 정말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서 이제 선생님께서 2025년에 이런 신년 운세를 좀 전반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66년생 말띠분들은 올해 을사년이 무해무덕하다.
음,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흐름이 있다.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을 잡았냐면 다들 흐르듯이 그냥 잘 흘러요. 그런데 유독히 히트칠 수 있는 그 종사가 업종이 무언가 그거를 조금 기도를 받아봤는데 영업하시는 분들이 히트를 치겠다.
어,
꼬리에 꼬리에 또 꼬리에 물고, 예, 흥하겠다. 그런 기도를 좀 받았어요. 그래서 영업하시는 모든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올해는 참 재밌겠다.
음, 어,
또 내년도 재밌겠다.
음, 음,
그래서 올과 내년 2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앞에 경주마처럼 보고 오셨으니 여기에서 인간적인 인간의 도리는 플러스 꼭 하시되 필수로 하시되, 네, 끊임없이 또 뛰셔라.
음, 음.
예, 그렇게 메시지를 드리고 싶네요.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종착지에 거의 다다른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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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일이 많고 바쁜 것도 사실 좋지만 그만큼의 어떤 결과도 사실 따라와야 이제 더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올 한 해는 그럼 그런 결과들도 많이 따라올까요?
충분하죠.
어,
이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내년도 더 빛이 나고 더 번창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쉬지 않고 가셔라.
음,
네. 뛰어야 됩니다. 무조건. 이분들은 잠잘 시간, 놀 시간 없어요.
어, 음,
계속 연구하고 추구하고, 내가 영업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어떻게 더 화려하게 펼칠 것이냐, 어떤 식으로 정말 디테일하게 나갈 것이냐를 연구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서 몸소, 예, 뛰시는 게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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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본인이 하는 일들에 있어서 좀 더 열정적으로 달려나가셔도 또 좋은 결과도 같이 따라올 거다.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올 한 해 좀 기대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이제 주변 사람을 챙기는 건 필수다.
그건 필수.
아, 또 주변 사람 중에 사실 또 가까운 관계가 사실 가족이잖아요.
이제는. 네. 그렇죠.
그럼 이런 가정 내 운기는 선생님께서 보시기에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그러니까 필수가 들어가면 가정의 운기도 화창한 봄날이 되겠죠.
음, 음, 음,
따뜻하겠죠. 너무 냉정했어요, 이분들은.
음,
그리고 그러니까 그 이유를 다른 거죠. 내가 살기 위해서 이럴 수밖에 없었어가 아니라 그동안 해오셨으니까 이제는 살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주위가 다 없어지고 내 가족이 삭막해졌다. 그러니까 마음을 돌려서 해봤으니, 과거에 해봤으니 앞만 보고 뛰시고 살기 위해서 하시되 가족에 대한 어떤 가정에 대한 따뜻함도 같이 조금 신경 써서 풀어놓으시면은 참 화기애애한 가정이 안 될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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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떻게 보면 60세 말띠 분들은 이제 가정 내 운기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부분이 엄청 큰 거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올 한 해는 이제 일과 어떤 그런 가정 모두 주변 사람들까지 다 얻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네. 네, 네, 네.
말씀해주신 것 이외에 올 한 해 좀 이거는 정말 우리 말띠분들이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인정.
인정.
<laughs> 필수.
어, 음,
네. 사랑. 그게 자존심을 낮추는 거는 아닌데 이분들 또 의외로 표현력이 좀 부족해요.
음, 음,
표현력이 부족하고 표현을 안 타보니까 표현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번 연습 삼아 따뜻하게 대화도 좀 해보시고 따뜻한 메시지 좀 전달해 보시면 이게 습관화가 돼서 이게 내 몸에 돌아서 자연스러운 태도가 나오지 않겠나.
음, 음, 음.
또 영업에도 필요하고요, 그게. 예.
아, 그럼 이제 뭐 일적으로든 뭐 사람 간의 그런 관계에서든 이런 표현을 좀 많이 할 필요가 있다.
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네네.
근데 사실 이게 표현이란 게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힘들어요. 네.
좀 뭔가 낯간지럽기도 하고 특히 가족들한테는 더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뭐 상담해 주시거나 이렇게 조언해 주실 때 이렇게 해봐라 하는 게 좀 있을까요?
네네. 많죠.
어,
저는 내가 안 하면서 하라고 하지는 못해요.
음,
제 성격상. 그런데 표현이라는 거는 기분 나쁜 표현도 있고요. 기분 좋은 표현도 있고요. 행복한 불행한 표현도 다 있잖아요. 그런데 기분 나쁜 표현은 좀 우회해서 돌려서 말을 하는 그런 모양이 좀 좋게 보이고요. 또 정말 기쁨을 줄 수 있는 표현은 정말 100배, 200배 확대시켜서 표현을 전달하는 방법도 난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문의도 많이 들어와요. 특히 말띠분들. 그런데 표현하는 연습을 조금 혼자 낯간지럽지만 혼자 좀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음,
그리고 좀 짧게, 길게 하려면 혀도 꼬이고 말도 안 나오니까 좀 길게 하지 말고 짧게 짧게, 야 밥 먹어, 그거보다는 우리 밥 먹을까?
음, 음, 음,
한 번에 두 번에 하다 보면은 이게 몸에서 받아들이고 또 입에서 열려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라고 많은 얘기들을 해드리죠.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선생님 오늘 영상을 좀 참고해서 올 한 해는 정말 일과 그리고 사랑, 이 사람 간의 사랑까지 모두 다 갖춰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출세하고 돈이 많으면 좋겠죠. 그러나 내 가정이 흔들리고 있는데 그 출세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돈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음,
내가 책임진 가정만큼은 따뜻하게 정말 화롯불처럼 따뜻하게 사랑으로 엮어지면 바깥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도 탄탄하다고 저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모든 걸 안팎으로 따뜻하게 진취적이지만 부드럽게, 예, 하시는 거를 부탁드리고 싶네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이제 말띠분들이 2025년을 기준으로 60세가 이제 되셨기 때문에 이제 60대의 시작이 되셨잖아요.
네. 네.
올 한 해를 잘 보내시라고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무애무덕한 한 해가 되기는 하는데, 무애무덕하다고 해서 재미없는 거는 아니고요. 내가 조금만 성격, 조금만 인정 들어있는 마음을 갖는다면 내가 지금 현재 처해져 있는 입장이나 현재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변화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돕는 자들도 많을 거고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낯간지러우니까 표현을 못하겠어가 아니라 낯간지러워도 표현을 한번 해보시다 보면 그게 곧 나의 행복이 되는 거예요. 행복이 되다 보면 에너지가 돌고 엔돌핀이 돌기 때문에 바깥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도 대성하실 것이고, 그래서 이 인정, 앞으로 보고 뛰지만은 인정과 사랑을 좀 겸비했으면 참 좋은 해가 되고, 또 무애무덕한 속에 또 피어나는 꽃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을 실천을 하신다면 좋은 일들이 참 많이 생길 거라고 정말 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